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Heels on to kill, we're gonna let the party turn way up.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제 전공 분야 들고 왔어요. 패션 아이템 중에서도 자기가 특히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잖아요. 뭐 청바지가 있을 수도 있고 티셔츠가 있을 수도 있고 니트파, 얼죽코처럼 패딩보다는 코트파. 여러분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뭘 제일 좋아하는지. 바로 짜잔! 제가 오늘은 스웨트셔츠, 맨투맨. 저는 맨투맨이라고 하는 게 더 편한데 요즘은 다 스웨트셔츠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맨투맨 코디 모음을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맨투맨은 29cm에서 만나볼 수 있는 핫한 디자이너들의 맨투맨 모음이고요. 특히 이 맨투맨들이 29cm에서만 단독으로 할인하는 제품이에요. 29라는 숫자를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 할인폭, 최대 30%까지 단독 할인이 진행되고 개인적인 쿠폰들이 있다. 중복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반가격에 가깝게도 살 수 있는 가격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마음에 드는 맨투맨이 있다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시작할게요. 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은 콜미베이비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이 콜미베이비에서 입고 싶은 맨투맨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 텍스트조차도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콜미베이비라는? 뭐 예를 들어서 Love you baby 이런 거면은 덜 레트로 했을 것 같아요. 이게 색상명은 버건디인데 약간 버건디랑 브라운 사이의 느낌? 그래서 가을에 입기 너무 딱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진짜 맨투맨 덕후다 보니까 막 디테일이 다 보여요. 텍스트를 강조하는 맨투맨에는 이 색조합이 굉장히 중요한데 버건디의 sky blue 색조합이 기가 막혔다. 여기 보시면 패치워크? 시중에 막 흔한 제품들하고 확실하게 디테일이 차이가 납니다. 저는 여기에 베이지 색깔 치마랑 양말을 신고 발랄한 느낌으로 운동화랑 함께 코디를 해봤어요. 제가 맨투맨 코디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넘버원. 스커트랑 양말, 스니커즈 이렇게 좀 맨살도 드러내면서 간절기 느낌이 팍팍 나는 맨투맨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 그 자체로 제가 코디를 해봤어요. 그리고 여러분, 요런 맨투맨은 크게 입는 것보다 정 사이즈로 입으셔야 예뻐요. 요거는 약간 좀 짤뚱한 느낌으로 귀여운 핏으로 입는 그런 느낌이 더 레트로하고 lovely한 느낌을 풍기거든요. 정 사이즈를 저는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딱 프렌다 제품을 입었어요. 가을하면 너무 어둡거나 막 무채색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프렌다 제품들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색상이 너무 쨍하지도 않고 약간 은은한 채도 느낌이어가지고 가을에도 입기 좋고 겨울에는 이너로 입어도 컬러 매치가 너무 쉬울 것 같은 그런 컬러풀하지만 은은한 느낌의 색감의 옷들이 많은 프렌다 제품입니다. 제가 핑크랑 블루 색상을 같이 입었는데 전혀 진짜 가을은 가을이다. 전혀 과하거나 튀는 거 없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매치가 잘 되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 바지는 굉장히 도톰해가지고 초겨울까지도 충분히 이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렌다의 이런 프린팅이 약간 MZ 편안한 옷을 입고 싶지만 약간 스타일리시한 무드를 내고 싶다. 그러면 이 프렌다 제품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타입 서비스라고. 목걸이 뺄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울리는데 상반신만 보니까 너무 쇼미더머니 합격 목걸이 같네. 아무튼 요 맨투맨은 타입 서비스 맨투맨이고요. 입어봤을 때 입어본 것 중에서는 가장 뭔가 밀도가 탄탄하고 원단 자체가 힘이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 뭔가 흐물흐물한 핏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탄탄한 그런 느낌의 핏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화면만 봐도 아시겠죠? 이제 요런 디테일. 여기서부터 쭉쭉쭉 전면 다 자수여가지고 은은하게 이렇게 고급스러움이 딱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다크 다크한 느낌으로 입어봐가지고 가방은 이렇게 포인트 색상으로 들어봤어요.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봤는데 이거 약간 스테디셀러처럼 이게 이번에 크롭 기장으로 나온 거더라고요. 근데 크롭이라고 해서 막 그런 크롭 아니고 짤뚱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스커트에 입었을 때 좀 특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롱 스커트랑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 롱 스커트는 워낙 롱하게 나와가지고 저한테 좀 긴 편이긴 한데 긴 맛으로 입는 거예요. 절개선이 이렇게 앞으로 모아져가지고 좀 구조적인 실루엣 느낌도 주면서 밑단이 마감이 안 된 듯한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맨투맨이랑 입으면 뭔가 더 자유분방한 느낌을 주는 그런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스커트예요.
짠! 이번에는 모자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셀로판 모자랑 셀로판 하프 집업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골라봤어요. 이 셀로판만의 살구살구 peach peach 약간 그런 색감이 있어가지고 하프 집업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룩북을 찍으면서 많이 강조하고 많이 보여드린 룩인데 이렇게 편안한 스웨트셔츠나 하프 집업에 스커트로 발랄하게 마무리하는 거 되게 편안하면서도 꾸안꾸 느낌! 특히 여행 갔을 때 진짜 자주 하는 스타일링이거든요. 그리고 이 셀로판 하프 집업은 일반적인 하프 집업과 다르게 이렇게 레글런 라인으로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하프 집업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이 셀로판 하프 집업은 내가 지퍼를 어느 정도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 레글런 핏하고 이 넥라인이 이 셀로판만의 특유의 하프 집업 핏을 연출해줍니다. 이렇게 잘 어울리는 모자랑도 착용. 마지막으로는 이 숫자가 아주 크게 새겨진 이 숫자만 보면 딱 아시더라고요. 네이비 카운티. 네이비 카운티 제품을 그레이 그레이에서 셋업처럼 입어봤어요. 이게 실제 셋업은 아닌데 같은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셋업 느낌처럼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패치워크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약간 실루엣도 뭔가 빈티지스럽고 특히 여기 지퍼를 레더로 마무리해줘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이 확 살아나는 하프 집업이에요. 이 팬츠는 밑단에 스트링을 조이고 풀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한쪽은 조여보고 한쪽은 그냥 풀어 헤쳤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스타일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고 이 바지가 와이드한 실루엣이어가지고 요즘 또 트렌디한 어떤 뭐 트레킹화나 뉴발란스? 약간 이런 등산화, 약간 투박한 신발들하고도 너무 잘 매치가 될 것 같아요. 편안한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한번 추천해보는 셋업입니다. 오늘 이렇게 스웨트셔츠, 하프 집업, 좀 편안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여러분 이 단독 할인을 놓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29cm와의 쿠폰이 있다면 중복 할인이 가능하니까 꼭 저렴하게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